안녕하세요, 이준명입니다. 오늘은 10가지 종류의 머슬업을 난이도 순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물론 이 기준은 제 기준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익숙한 동작도 있고 생소한 동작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종류의 머슬업도 있었구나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망의 첫 번째 동작은 반동 머슬업인데요. 워낙에 익숙하실 동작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립별로 나눠서 각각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close, regular, wide입니다. 자, 여러분 보셨다시피 제가 3개의 그립을 각각 한 개씩 나눠서 보여드렸는데요. 이 정도의 그립 변화는 반동 머슬업만 꾸준히 연습하셔도 충분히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clean 머슬업인데요. 첫 번째 반동 머슬업과 달리 무릎 반동을 전혀 쓰지 않고 상체 힘으로 매우 clean하게 올라가는 머슬업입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방금 보신 것처럼 하체 반동을 거의 쓰지 않고 상체 힘으로만 아주 강하고 빠르게 당겨서 올라갔습니다. 이 머슬업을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밴드를 사용해서 high 풀업 위주로 연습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무반동 머슬업인데요. 손목을 갈고리 형태로 말아 쥐어서 반동을 최소화하고 천천히 올라가는 머슬업입니다. 따라서 손목과 팔꿈치에 무리가 많이 가는데요. 이 점 주의하셔서 연습해주시고, 혹시나 tutorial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크루 채널의 영상에 올라가 있으니까요. 그 관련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방금 보셨다시피 이 동작의 가장 큰 특징은 처음부터 끝까지 손목이 펴지지 않고 말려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목의 부하가 상당히 많이 걸리고 그만큼 손목에 큰 힘을 요구하기도 하죠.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동작은 아처 머슬업인데요. 이 시점부터 기존에 알고 계시는 머슬업 형태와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동작들에 비해 어깨 무리가 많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주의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정면과 후면으로 각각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나요? 이 동작은 뻗고 있는 팔 쪽의 어깨와 전완 구간에서의 이 반대쪽 팔꿈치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이 동작을 연습하실 때는 특히나 팔꿈치와 어깨 부상에 많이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X그립 머슬업인데요. 말 그대로 손을 X자로 꼬아서 하는 머슬업입니다. 이 동작은 앞서 보여드렸던 아처 머슬업과 동일하게 어깨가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은 무리가 많이 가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연습하실 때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손을 정말 X자로 꼬아서 하는 머슬업인데 연습하실 때 어깨 스트레칭 충분히 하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는 translate muscle-up입니다. Undergrip으로 당겨서 overgrip으로 그립을 바꾸는 머슬업인데요. Chin-up으로 최소 100까지는 당길 수 있어야 가능한 동작입니다. 근데 이 동작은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잠시 광고 타임 들어갈게요. 자, 이 스트랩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이번에 새로 출시하게 될 손목 스트랩인데 이게 또 끈끈하게 잡아주는 게 기가 막힙니다. 자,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chin-up 그립을 거의 배거리까지 당긴 후에 그립을 순간적으로 바꿔주는 머슬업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목에 부담이 많이 가니까요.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이 손목 스트랩 착용을 권장드립니다. 일곱 번째는 explosive muscle-up입니다. 말 그대로 폭발적인 머슬업인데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방금 보셨다시피 굉장히 폭발적인 힘으로 하는 머슬업인데 퍼포먼스성이 강한 동작이기 때문에 자주 하면 어깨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가끔 영상 찍을 때만 하세요. 여덟 번째는 one arm muscle-up입니다. 말 그대로 한 손으로 하는 머슬업이죠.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이건 머슬업이 아니라 올라가는 형태를 보면 약간 차오르기에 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저도 아직 완벽하게 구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동을 많이 넣게 되는데요. 언젠가는 좀 더 깔끔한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홉 번째는 헤페스토입니다. 흔히 국내에서 back muscle-up이라고 불리는 동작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머슬업을 뒤로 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날 겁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셨나요? 머슬업을 마치 뒤로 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나는데 헤페스토가 특이한 건 광배근을 거의 쓰지 않고 이두근을 더 많이 쓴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 마지막 동작은 Entrada de Angel 헤페스토입니다. 이름부터 존나 쓸데없이 거창하죠. 네. 뭐 이거는 그냥 별다른 설명 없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 보셨나요? 자, 이 엔젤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냐면 올라가는 모습이 마치 천사가 날개를 펼치는 듯한 느낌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 10가지 종류의 머슬업들을 제가 한 번에 찍으려 하다 보니까 진짜 뒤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한 번씩 따라 해보시면서 어디까지 가능한지 체크해보시고 댓글도 한번 남겨주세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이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